제가 현정님을 보면서 약간 오버랩이 되는 사람이 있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대치동의 스타 강사의 일타 강사 이지영이라고 있어요.
음, 음, 음.
엄청 유명한.
어, 예쁜가요? <laughs> 예쁘신가요?
예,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어디 좀 비슷하게 예쁩니다. 한 미모 또 하시는 것도 좀 비슷하고 그분도 진짜 <laughs> 일타 강사, 일타 강사.
몰라요. 저는 잘 몰라요. 예. 전 제 친구 이지영만 생각나. 네, 아, 오케이.
예, 연봉이 몇 백, 몇억씩 10년 이상을 버셨던 분.
아, 오. 근데 나 왜 나랑 오버랩 됐지?
엄청 열심히 살아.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열심히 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더 게으른 방법으로 살아도 될 것 같은데, 내지는 그래서 그게 좀 궁금했었는데 약간 자기를 prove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런 얘기를 듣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걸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열심히 살았던 거는 뭐 가정 환경도 커요. 저희 외가 쪽이 다 이북 피난민이어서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 저희 외할머니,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늘 들었던 말은 주머니에 돈을 훔치는 건 용서가 돼도 남의 시간을 훔치는 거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왜 그거는 돌려줄 수가 없고 갚을 수도 없기 때문에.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서
갑자기 훅 들어와.
<laughs> 응, 네.
장난 아니네.
이렇게 그렇지.
차라리 돈을 훔쳐라. 돌려줬으면 되잖니.
훔치려면 차라리 돈을 훔쳐라.
이 처음 듣는 얘기야.
근데 시간 훔치는 건 용서받을 수 없다. 왜냐하면 이건 다시 재생산 되지도 않고 빌릴 수도 없고 갚을 수도 없는 거라서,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시간을 아끼면서 세월을 아끼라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아, 세상에.
내가 타고난 이제 그릇과 뭐 역량과 capa 이런 게 다 있을 텐데 그거를 fulfill하지 않는 건 아, 이거는 정말 내가 잘못 사는 거다라는 게 많이 그냥 이렇게 교육을 많이 받아 그렇게 가정교육을 많이 받았고 타고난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타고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자.
아,
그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니 그거 불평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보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그걸 최대한 활용해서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 100배는 잘 살아요. 뭐 잘 산다는 건 꼭 돈이 많다는 뜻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뭐 물질적으로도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사는 거 있고요. 또 하나는 저는 이제 아이 둘을 키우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힘들 때 많았거든요. 정말 힘들 때 뭐 가까이 봐서 알잖아요. <laughs> 힘들 때 많았는데 뭐 당연히 밥벌이가 소중하니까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네. 네.
그것도 어쨌든 나는 월급을 받으면서 내 시간을 회사에 약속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이 나한테 주는 의미가 나한테 생각보다 커서 내가 아무 일이나 또 사실 할 수 없고 아무나랑도 일을 하지 못하고 어렸을 때는 내가 선택권이 없을 때는 그냥 주어진 일, 내가 하게 된 일들을 하게 됐지만 고맙게도 내가 커리어가 쌓여가고 조금 선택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러니까 얻어가는, 결국 이제 선택권이 넓어지는 거잖아요. 월급쟁이의 직급이 높아진다는 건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저는 이제 유일하게 선택하는 건 내가 누구랑 일하냐.
어떤 일, 어떤 업을 하냐. 그런데 선택권을 좀 쓰는 것 같아요. 뭐 열심히 하냐 아니냐 이 선택보다 내가 조금 더 놀 수 있냐 아니냐 이 선택보다는 나는 일은 되게 좋아요. 이게 밥벌이에 되게 소중한 숭고한 수단이어서도 물론 감사하지만 나중에 늙어서 돈에 대해서 꼭 그런 필요가 많지 않을 때 돈을 안 받고도 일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이 꽤 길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 하는가.
아, 약간 윤여정 선생님 겹쳤어.
아, 그래. <laughs> 다양해. <laughs> 너무 다양해.
어, 겹쳤어. 약간 사치인 거죠. 내가 누구랑 일할 수 있는지를 고를 수 있다는 것.
아, 아, 그렇지. 그건 사치죠.
그 지경에, 그 경지에 이르렀다는 건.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뭐, 저는 감히 그분의 그 업에서의 그 위치에 오르진 않았지만, 어쨌든 저한테 주어진 만큼, 요만큼이 주어진 만큼의 선택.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일이 저한테 주는 의미가 커요. 그래서 오래 하고 싶기 때문에 일을 잘하고 못하고, 우리 맨날 영어로 표현하는 거는 우리가 로켓 사이언스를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면 결국은 태도예요.
네.
태도 하나 남아요.
음,
그래서 그게 태도라는 거는 내가 얼만큼 뭐 머리를 잘 굴려서 이게 쭈르륵 하느냐가 아니라 성실함, 됨됨이 성실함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는 속일 수가 없어.
그, 그러니까 뭔가 형언하기 어려운데 뭔가 땡겨.
그래서 열심히 살아요.
저 사람이랑 같이 일하고 싶은.
그럼요. 뭔가 하나라도 저는 지금 같이 일하는, 저는 지금 같이 일하는.
있으셨어요? 그런 사람? 아, 너무 많이 만났구나.
제가 그래서 아까 왜 옮겼냐라고도 아까 이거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물어봤는데, 저는 이제 그나마 저의 선택권이 <laughs> 있어서 사실은 지금은 저는 한 20년 넘게 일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HR도 지금 얼마야? 12년 넘게, 12년, 15년? 15년?
아유, 그 정도 하세요.
예, 뭐 세지도,
왜냐면 이제 너무 나이 나오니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꽤 오래, 꽤 오래, 꽤 오래 일을 해서 지금은 내가 어느 회사에서 일을 했다라는 게 한 줄 더 들어가면 별로 큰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꽤 오래, 꽤 오랜 시간? 네, 꽤 오래. 어머 세상에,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도.
약간 이제, 약간 탑급 가수들은 앨범 내면 굳이 홍보 안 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니에요.
아유, 됐습니다. 그냥 우리끼리 즐겁게.
전혀, 전혀.
예능 나오면 굳이 홍보 안 하거든요.
아, 아닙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약간 오버랩이.
아니요, 유정님 이제 평소에 저한테 억하심정 있었던 걸 이제 댓글로 악플로 이제 저한테 갚으려고 하시는가 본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아, 죄송해요.
그냥 조그맣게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다면 한 게 저는 이제 어느 회사보다는, 그러니까 특히 제 업이 그래요. People and Culture 업이 그 회사 자체보다는 그래서 나의 비즈니스 파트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CEO가 되는 커리어는 아니잖아요. 누군가 CEO가 그 일을 가장 잘할 수 있게 비즈니스 파트너가 같이 잘 협업하고 서포트해야 되는 업이다 보니까 우리가 전면에 드러나는 게 아니라 누구랑 일하냐가 정말 중요해져요.
네.
점점, 점점. 점점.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리더랑 같이 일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실제로 이제 유정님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참 좋은 일이다.
네.
그러니까 그게 아, 이건 정말 중요한 일이야 라고 막 이렇게 세뇌시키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네.
좋은 사람들이랑 뭐 진솔하게 좋은 사람들이랑 재밌게 일을 하면서 그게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정말 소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게 정말 어려운 거잖아요. 좋은 사람들이랑 재밌게 일을 하면서 그게 사회에도 기여할 수 있다면 사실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랑 계속 일을 해 나가는 게 저한테 굳이 앞으로의 계획과 꿈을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러고 싶어요. 그게 회사 규모랑 상관없이.
이제 인더스트리를 다시 옮겨서 가셨잖아요. 그때 이제 선택하는 옵션이 꽤 있었는데 지금의 이제 IT 플랫폼 비즈니스 쪽으로 가셨는데 뭐가 끌렸어요?
네. 네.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긴 했어요. 제가 같이 일했던 회사에서 나오면서는 어쨌든 외국계 회사였고 너무 너무 럭키하고 감사하게도 저는 한국, 그러니까 로컬에도 있었고 리전도 있었고 글로벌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다양하게 이것저것 다 봤는데 저는 빚진 마음이 큰 게 정말로 일을 잘 배웠어요.
네.
여기저기. 물론 그만큼 힘들기도 했지만 잘 배워서 덕분에.
아, 예.
근데 그만큼 잘 배우는 동안에 시간이 훌쩍 지나서 한국 회사들 중에서 뭐 스타트업도 굉장히 많이 생겼고 이미 유니콘이 된 회사들도 너무 많이 생겨서 이미 어느 한 시점에서는 제가 잘 배운 일들이 굉장히 건강하고 좋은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는 한국계 작은 혹은 뭐 큰 회사들, 그러니까 특히 이제 한참 성장해 나가고 있는, 근데 그러면서 어쨌든 국내 시장은 작기 때문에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사실은 안 해도 되는 혹은 안 하면 좋겠는 그런 실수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리고 성장통이 있는데 그걸 어쨌든 조금 줄여줄 수 있는 게 또 되게 보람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제가 이제 외국계 회사에서 배웠던 것들, 그리고 처음에 한국 회사에서 커리어를 시작했던 그 모든 것들을 조금 조합을 해서 난 또 한국 사람이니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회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차제에 그런 시점에 있는 회사와 제가 또 개인적으로 같이 너무 일해보고 싶었던 분이 저 같은 사람을 필요로 하는 자리가 그쪽에서 만들어져서 저는 크게 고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작은 회사로 가고 훨씬 더 국내 회사였지만 별로 고민하지 않고 이건 내가 해보지 않았던 일이지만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다.
네. 네. 만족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해요. 아직까지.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매일이 이렇게 하이 노트고 매일이 어떻게 매일매일 꿈 같은 시간이겠냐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돌아봤을 때 기특하게 잘 선택했네 <laughs> 라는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이제 경험적으로 생각해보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의 이제 많은 이제 일도 그렇고 생각하셨던 그런 HR, 이제 P&C
아닙니다.
돌아보면 리더십은 뭔가요?
네. 어려워요. 되게.
지금까지의 약간 interim result라고도 이해할게요. 나중에 또 내가 무슨 경험치를 얻어서 바꿀 수도 있지만
리더십이 뭘까? 너무 훌륭한 <laughs> 정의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도 리더십 정의 구글에 쳐봐도 수십 가지 정의가 나오는데
네. 좀 쉽게 한 줄로 좀 사람들이 그냥
쉽게가 아니라 그냥 제 깜냥으로 <laughs> 제 눈높이에서 제 수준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선한 마음으로 선한 의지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 선한 동력을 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쓰는 것, 그게 리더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하다라는 건 되게 가치 주관적이에요.
네.
그래서 어떤 게 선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좋은 마음으로 좋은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끼치면서 그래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마음에 동참시키고 함께 좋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돈일 수도 있고요. 그게 정말로 <laughs> 사회 어떤 무엇이든 간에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리더십인 것 같아요.
그런
그래서 직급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네.
전혀 직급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울컥해요. 네. 그런 두 가지 측면에서 나는 그런 사람을 아니 나는 그런 <laughs> 사람을 만나봤었나?
고생이 많으셨네.
하나. 그러니까 만났을 것 같은데 내가 그때 알았나? 두 번째는 내가 누구한테 그럴 갈 수 있을까? 약간
이미 좋은 영향력을 많이 미치고 계시는데요.
그런 약간 생각이 들어요.
아유, 유정 대표님의 고생이 많으십니다.
와, 진짜 울컥했어요. 아, 잠깐만. 나한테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 엄청 나 막 harsh하게 대해도 얘가 막 땡겨. 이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은 거야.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사실 돈 무시할 수 없고요.
아, 그럼요. 이게 기본적으로 우린 봉사 아니잖아요.
명예, 지위 다, 그럼요. 그럼요. 봉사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laughs> 지금 같이 일한 분이 그런 얘기해 주셔서 저도 되게 감동받았던 적이 있는데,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 있고, 한 달 벌어 한 달 먹고 사는 사람 있고, 1년 벌어 1년 먹고 사는 사람 있는데, 5년, 10년 계획해서 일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하루 동안 파악되는 부분이 있고 한 달, 1년 동안 파악되는 일들이 사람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일이 있는데, 물론 빨리 손절해서 지혜롭다라는 얘기를 듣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적어도 내 인생에 대한 부분이라면 조금은 길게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결국 그런 마음이 있어야 리더십이라는 것도 발휘되지 않을까 싶어요. 굳이 그렇지 않으면 하루, 한 달, 1년이면은 그냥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가 훨씬 좀 굳이 내가 리더십이라는 걸 쌓아갈 필요도 없고 그런 영향을 미칠 필요도 없는데 몇 년이 될지 모르잖아요. 몇 년이라는 걸 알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을지 모르죠. 내가 몇 년을 살지 모르잖아.
약삭빠르게 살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고 남았으니까 요때까지 좀 버티다가 뭐 이런 식으로.
정해진 시간 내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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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한테 얼마의 시간이 주어졌는지도 전혀 모르지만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주어진 게 공평한 건 시간밖에 없는데 이 시간을 하루 24시간 그럴 때 내가 어떤 가치관으로 살았느냐는 나에게만 꼭 의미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 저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내가 남겨줄 건 <laughs> 별로 없지만 적어도 이런 attitude는 남겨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게 제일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예요.
대학생이나 고등학생이에요. 예전에 뭐 MBA 하여튼 내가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에요. 너 공부 대충 하고 너 이번에 대충 하고 노는 줄 알았더니 너 시험 잘 봤더라. 너 공부 잘하나 보다, 야. 라고 친구가 얘기를 하면 뭐라고 반응해요? 일자.
저 열심히 해요. 목숨 걸고 해요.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F야, F. F야. 약간 T는 이걸 칭찬으로 받아들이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봤을 때는 저는 이거 저는 진짜 그렇게 너 대충 하다 그러면 저는
대충 하고 이 정도 한 훌륭하지.
내가 좀 하지 막 이런 이게 속으로 제스처가 있는데 그냥 빙긋 웃고 봤는데 이런데 F는 그런 거지.
아, 그렇구나. 그는
니 뭘 한다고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laughs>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아, 그런 차이구나. 나 열심히 해. 나 목숨 걸고 해.
나 열심히 해. 나 진짜 목숨 걸고 했어. 이런 거지. 그래서 F는 F 있죠.
그래, 나는 왜 내가 좀 하지. 오, 이 말 안 돼.
이렇게 안 되나? <laughs>
<laughs> 전혀, 전혀.